좋아요랑 댓글 부탁해 플리즈. 손아섭, 다시 롯데 유니폼 입을 수 있을까? 전제 조건, 시장 가치와 엔씨의 의중. 손아섭은 이천이십삼 시즌 타격왕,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타율 선두권을 유지 중이라 전성기가 끝났다고 보긴 어려운 수준입니다. 엔씨 입장에선 팀 내 베테랑 리더이고 타선의 핵심, 재계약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나이와 계약 규모, 팀의 장기 전략, 세대 교체 여부에 따라 보상 없이 자유계약으로 풀릴 수도 있습니다. 이미 꽉 찬 롯데의 외야진. 현재 롯데 자이언츠의 외야진은 전준우, 윤동희, 황성빈, 레이예스, 장두성 등 다양한 스타일의 선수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전준우는 팀의 중심 타자 역할을 맡고 있으며 윤동희는 오툴 잠재력을 지닌 젊은 선수, 황성빈은 빠른 발을 가진 센스 있는 타자, 레이예스는 중장거리 타격에 강한 외국인 선수, 장두성은 플래툰 및 백업 외야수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이미 자리를 잡은 외야진에서 손아섭이 들어갈 공간은 사실상 없습니다. 지명타자? 김태형 감독은 고정 지명타자를 선호하지 않으며 로테이션 방식으로 타자를 운용하는 스타일입니다. 손아섭이 경기 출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선수라면 지명타자 기용은 그에게 만족스럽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타격력은 여전히 최고. 하지만 손아섭은 이천이십오 시즌에도 여전히 리그 상위권 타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가 미래 전력과 체력 안배를 중요시하는 팀이라면 삼십칠 세 베테랑 선수에게 고액 연봉과 다년 계약을 제시하는 건 리스크가 큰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롯데 복귀 가능성은 낮지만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손아섭의 고향이 부산인 만큼 감성적인 측면에선 복귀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현실적으로 외야 포화 상태, 지명타자 운용 스타일, 팀의 방향성 등을 고려하면 롯데가 그를 영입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씨와의 결별 후 롯데가 화제성과 한정된 역할을 고려해 영입을 시도할 가능성은 영 퍼센트는 아니지만 매우 조심스럽고 제한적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세 번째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는 손아섭 선수의 이천이십육 시즌 행선지 어떻게 보시나요?